안녕하세요. 100세 시대를 맞이하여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꿈꾸는 모든 분들을 위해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단돈 2,000원짜리 음식 하나로 뇌졸중과 심근경색에 대한 걱정을 완전히 끝낼 수 있다면 여러분은 과연 믿으시겠어요? 의사들이 미처 상세히 알려주지 못했던, 하지만 우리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그 진실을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공개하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에 대한 지식과 확신을 얻게 되실 것이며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소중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검증된 건강 정보를 만들어 나가는데 큰 힘이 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살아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혈관 건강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조직은 혈액을 통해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받는데 이 혈액이 흐르는 통로가 바로 혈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혈관이 막히거나 갑자기 터지는 불상사가 발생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질병이 찾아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아주 쉽게 접할 수 있는 평범한 음식들을 통해 이러한 무서운 질병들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밀은 바로 한국인의 밥상에 빠지지 않는 된장찌개에 숨어 있습니다. 특히 발효가 잘 되어 영양과 풍미가 깊어진 청국장과 같은 된장찌개는 우리의 혈관 건강의 기적과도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된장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레시틴 성분은 혈관 벽에 불필요하게 쌓인 나쁜 콜레스테롤을 깨끗하게 씻어내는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마치 혈관 청소부처럼 혈관 내부를 말끔하게 정돈하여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또한 된장의 또 다른 핵심 성분인 사포닌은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촉진하여 우리 몸 구석구석에 신선한 혈액이 잘 도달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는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는 것을 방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된장에는 펩타이드라는 특별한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펩타이드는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을 주고 혈액이 응고되어 생기는 혈전의 생성을 효과적으로 억제합니다. 이렇듯 다양한 유효 성분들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된장찌개는 뇌졸중과 심근경색이라는 두 가지 무서운 질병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된장찌개는 단순히 한 끼 식사를 위한 맛있는 음식을 넘어 우리의 소중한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든든한 파수꾼이자 건강지킴이 역할을 수행하는 셈입니다. 다만 된장찌개를 섭취하실 때 너무 짜게 드시지 않도록 소금의 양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오히려 혈압을 높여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슴슴하고 구수하게 끓여낸 된장찌개 한 그릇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모두 이롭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건강 음식은 바로 신비의 약재로 알려진 영지버섯입니다. 영지버섯은 예로부터 동양의학에서 불로장생의 명약으로 칭송받아왔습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 이로운 성분들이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가득하다는 의미인데요. 영지버섯에는 특히 베타글루칸과 트리테르페노이드라는 강력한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 속에 과도하게 축적된 나쁜 콜레스테롤, 즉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주범이므로 이를 관리하는 것이 혈관 건강의 핵심입니다. 더불어 영지버섯의 유효 성분들은 혈액의 점도를 개선하여 혈액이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치 강물이 맑고 시원하게 흐르듯이 우리 몸의 혈액도 깨끗하고 원활하게 순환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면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고 혈전이 쉽게 생성될 수 있는데 영지버섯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결과적으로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함으로써 영지버섯은 뇌졸중과 심근경색이라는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크게 줄여주는 놀라운 효능을 발휘합니다. 영지버섯은 차로 우려 마시거나 다양한 요리에 첨가하여 꾸준히 섭취하면 좋으며 영양제로도 활용 가능하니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꾸준히 섭취해보세요. 자연이 준 선물을 통해 우리의 혈관을 더욱 튼튼하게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 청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3 지방산이 매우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을 깨끗하고 유연하게 유지시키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혈관 내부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 벽의 탄력을 증진시켜 혈액이 압력 변화에 잘 적응하도록 돕는 것이죠. 또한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통해 혈관 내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혈관 염증은 동맥경화와 혈전 생성의 주요 원인이므로 오메가3는 이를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나아가 오메가3는 혈액의 응고를 방지하여 혈전 생성을 억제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특히 뇌졸중과 심근경색 예방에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2회에서 3회 등푸른 생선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구이나 조림, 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등푸른 생선을 맛있게 즐기면서 우리의 혈관 건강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신선한 등푸른 생선을 선택하여 꾸준히 식탁에 올리는 작은 습관이 건강한 미래를 위한 큰 투자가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뇌졸중과 심근경색 예방에 도움을 주는 여러 식품들이 있습니다. 먼저 베리류 과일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여 혈관을 외부 유해 물질로부터 보호하고 혈관 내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블루베리, 라즈베리, 아사이베리, 아로니아 등 다양한 베리류 과일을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생과일로 즐기거나 요거트, 스무디 등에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세포 노화를 늦추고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기여합니다. 다음으로 녹색 채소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비타민 K와 엽산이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 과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적절한 혈액 응고는 출혈을 막는 데 필수적입니다. 동시에 혈액이 과도하게 응고되어 혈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균형을 맞춰줍니다. 엽산은 혈관 내피세포의 기능을 개선하고 혈액 속의 해로운 물질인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청경채 등 다양한 녹색 채소를 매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드, 쌈채소, 나물 등 다채로운 조리법으로 즐겨보세요. 마늘은 오래전부터 약용으로 사용되어 온 강력한 식품입니다. 마늘 특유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혈액 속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데도 기여하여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생으로 먹거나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하여 마늘의 효능을 충분히 누려보세요. 마지막으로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으로 알려진 불포화 지방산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견과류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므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하루 한 줌 정도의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간식으로 견과류를 선택하는 것은 매우 현명한 일입니다. 반대로 뇌졸중과 심근경색을 부르는 위험한 음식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짜고 기름지고 단 음식들은 우리 혈관 건강을 해치는 주범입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혈압을 높여 혈관에 부담을 주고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기름진 음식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키며 설탕이 많이 든 단 음식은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켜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햄, 소시지 등과 과도한 알코올 섭취 또한 혈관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가급적 피하거나 섭취량을 최소화하는 것이 우리의 소중한 혈관을 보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건강한 식단은 우리의 몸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동시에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식습관 개선 외에도 뇌졸중 예방을 위해 반드시 철저히 관리해야 할 것이 바로 만성질환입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그리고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뇌졸중 발생의 주요 위험 요인으로 꼽힙니다. 이 세 가지 질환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자각 증상이 거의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하고 자신의 혈압 수치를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혈압 진단을 받았다면 의사의 처방에 따라 꾸준히 약을 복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압약은 단순히 혈압을 낮추는 것을 넘어 혈관을 보호하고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절대 임의로 약 복용을 중단하거나 용량을 조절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는 혈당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높은 혈당은 혈관벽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촉진하여 동맥경화를 가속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규칙적인 혈당 측정, 식단 조절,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필요한 경우 약물 치료를 통해 혈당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 또한 주기적으로 병원에서 검사하여 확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 수치가 높다면 식단 조절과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낮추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만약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는 부족하다면 의사와 상담하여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단순히 질병을 관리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소중한 삶과 건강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이러한 만성질환 관리에 적극적으로 임해야 합니다. 아울러 의외로 간과하기 쉬운 것이 바로 저혈압입니다. 저혈압 역시 뇌로 가는 혈류 공급에 영향을 미쳐 어지럼증이나 피로감, 심하면 실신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저혈압으로 인한 불편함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원인을 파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혈압만큼이나 저혈압도 우리 몸의 혈액순환 체계에 이상이 있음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불행하게도 뇌졸중이 갑자기 발생했다면 3시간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뇌졸중은 시간이 생명인 질환입니다. 뇌세포는 혈액 공급이 중단되면 단 몇 분 내에 손상되기 시작하며 시간이 지체될수록 뇌 손상의 범위가 넓어지고 회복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뇌졸중의 주요 증상을 미리 숙지하고 나와 내 가족, 주변 사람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이 세 가지 핵심 증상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갑자기 한쪽 얼굴이 비뚤어지거나 처지는 증상입니다.
웃거나 말할 때 입꼬리가 한쪽으로 비대칭적으로 내려가거나 눈꺼풀이 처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거울을 보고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한쪽 팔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지거나 마비되는 증상입니다. 숟가락을 들거나 걷는 것이 갑자기 어려워지거나 손발에 감각 이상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한쪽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저절로 스르륵 떨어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셋째, 말이 갑자기 어눌해지거나 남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증상입니다. 발음이 불분명해지거나 단어를 찾기 어려워 말을 더듬거나 상대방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엉뚱한 대답을 하는 등의 언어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119에 전화하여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뇌졸중은 응급질환이므로 지체 없이 병원으로 이송되어 전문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생명과 직결됩니다. 병원에 도착하면 신속하게 진단 검사를 받고 혈전 용해제 투여나 혈관 재개통술과 같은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시간을 지체할수록 뇌 손상이 심해져 후유증이 남거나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나 자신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세 가지 뇌졸중 증상을 꼭 기억하고 위급 상황 발생 시 당황하지 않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노력들이 꾸준히 모여 결국 우리의 삶에 큰 변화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매일 20분에서 30분 정도 꾸준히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촉진하고 혈관 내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주며 혈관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걷기 운동은 특별한 장비나 기술이 필요 없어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 중 하나입니다. 햇살을 받으며 걷는 것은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현대인의 고질병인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으로 4, 7, 8 호흡법을 추천합니다. 이 호흡법은 마음의 안정을 찾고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4초 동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이어서 7초 동안 숨을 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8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길게 숨을 내쉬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몇 번 반복하면 심박수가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며 특히 혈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꾸준한 스트레스 관리는 필수입니다. 명상이나 요가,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작지만 소중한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단돈 2,000원짜리 된장 한 그릇처럼 우리 주변에는 건강을 지키는 놀랍고도 소중한 비밀들이 가까이에 숨어 있습니다.
이 비밀들을 잘 이해하고 실천하여 100세까지 뇌졸중과 심근경색에 대한 걱정 없이 활기차고 행복한 삶을 마음껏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지극히 당연한 진리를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삶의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오늘 영상의 내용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의 건강 정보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